자, 그러면 이제 먹어볼까요?
네네. 아, 이제 먹을 수 있는 거죠?
네.
오, 진짜 먹을 거예요?
근데 고기만 많이 먹어도 상관없습니다.
고기만 먹을지 보겠습니다.
오, 맛이 어떻습니까? 오, 저도 그러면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소금을 살짝 찍어서.
소스 찍네.
뭐야?
좀 더 앞으로.
아, 방송을 아예 생각을 안 하네.
너무 맛있어요.
아, 진짜 맛있네요. 아, 이것도 얼마 만에 먹는, 아. 저희가 또 이게 걸뱅이 먹방이 유명하거든요.
네.
걸뱅이 먹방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네네.
여러분들.
골뱅이 먹방.
자, 이렇게 싸서
뭐 소스를 뭐 얼마나,
뭐야, 소스.
이런
어머!
에?
익힘도 넣고 마늘, 야채,
아이고.
엄청 짜게 먹네.
양념. 너구리 용서해 주세요.
아, 약간 햄버거 같이.
그렇죠. 이런 식으로 딱 싸가지고 먹는 겁니다.
야, 식단 다 무너졌네. 아,
오, 그렇죠. 그런 느낌.
이렇게요?
그렇죠, 그렇죠. 잘하시네.
와, 저거 먹는 거 봐.
어머, 저렇게 어떻게 들어가냐고.
와, 솔라도 잘 먹네.
잘 먹네.
쌍골뱅이.
쌍걸뱅이.
아, 우리 솔라를 저렇게 만들다니.
최대한 두 점까지는 드셔야 돼요.
네네네네.
여기 뭐 찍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어떻게 살이 안 찌지?
신기하죠.
너무 신기해.
아, 여기는 안 찍고 있는데 왜 이렇게 열심히 먹어?
야, 니네 한 판 벌써 다 먹었어?
예.
네.
아, 엄청 빠르네. 걸뱅이 두 명이 와가지고.
저희 야채 여기 이렇게 양쪽으로 주시겠어요? 저희 콩나물 김치도 부탁드려요. 사장님, 저희 육회 하나 더 부탁드려요.
무한 리필 킬러. 아,
너무 힘들게 하지 마, 얘들. 응?
말을 안 하세요.
말을 안 해요. 쟤는 뭘.
우리 대화를 한마디도 안 하네.
원장님은 배 안 부르세요?
저요? 괜찮아요. 이모님, 저희 한 판 더 주세요.
진짜 잘 드시네요.
네, 진짜 잘 먹어요.
음.
아니, 우리 요즘 회식을 많이 못 하니까.
회식, 저희 이렇게 밖에서 밥 먹는 거 처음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소박하게 밥이나 한번 먹고 싶어서 제가.
소박하게를 일단은 약간 기선제압이죠.
그렇죠. 의도가 전달됐기를. 돌아가면서 이제 이런 자리를 좀 몇 팀 만들어 볼까 해요. 네. 근데 이제 오늘 처음이니까 이 집을 왔는데 이제 점점 이제 좀 줄어들겠지 뭐.
너무 오랜만에 소고기집을 와봐요.
저도요.
너무 오랜만에 소고기집을 와봐요.
저도요.
아니, 여기 돼지고기도 있어요.
어?
알고 있네.
치고 나가는데요.
알고 있네. 와.
돼지고기도 있어요.
네, 저는 그래서 삼겹살이면 충분할 것 같아서 선생님. 저는 그래서 삼겹살이면 충분할 것 같아서 선생님.
아, 충주 씨가 이럴 줄 몰랐네요.
그러니까 저런 캐릭터였구나.
그러니까 저런 걸 이제 습관성 딸랑딸랑이라고 그러죠. 그냥 툭툭 튀어나오는 거야, 본인도 모르게. 예.
저도 사석에서 처음 자리 가졌는데 너무 나이스하고 젠틀하더라고요.
나이스하고 젠틀해서 제가 놀라는 게 아니에요.
아니, 저한테 나이스하고 젠틀하면
나이스하고 젠틀한 거예요?
너무 사회생활을 몸에 밴 듯이 해서 놀라고 있는 거예요.
됐죠.
저는 그래서 삼겹살이면 충분할 것 같아요, 선생님.
너 양아치.
역시.
양나토.
저는 숙성 삼겹살이어도 충분히 맛있게.
망고 시키세요. 난 아스파라거스.
저는 그러면 대파 1,000원짜리 대파.
아스파라거스 샐러드 집이에요.
미나리 1,000원짜리 이런 것도 괜찮고요.
물이나 한 잔 하고 가시죠.
아니
뭐. 저는 저의 길을 고수를 했고요. 동료들과의 의리를 지켰고 그 와중에 살짝 그래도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가 와서 이충주 씨 좋아하시는 분들 앞으로 미나리 많이 보내주세요.
미나리가 대세죠 요즘에.
자, 다 같이 잔 들어.
감사합니다.
진짜 힘드시다.
저희가 참 오랜 기간 동안 열심히 준비했죠. 작년에 준비하다 못했다가. 그래서 하고 있는 무대이니만큼 소중하잖아요.
작년 9월이죠. 9월에 갑자기 이제 공연이 스탑 된다고 듣고 그 다음부터 어떻게 살아야 될지 아마 막막했던 친구들, 뭐 동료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작년 6월에 연습을 하고 9월 오픈 예정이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이제 잠정 중단이 됐었죠.
저녁 전인가 아무튼 이렇게 식사 전에 이제 이렇게 헤드파트들 오시더니 오후 연습 이제 안 하셔도 되고 여기까지 하는데 그때 그리고 그 얘기하고 있는데 저녁에 먹어야 될 도시락이 이렇게 그 카트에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무도 못 먹었다.
네, 그게 이제 소용없게 된 도시락도 이제 <laughs> 소용이 없게 된 상황이어가지고
감독님도 저희 배우들한테 이제 보여주고 로빙들한테 보여줄 아, 우시면 안 돼요. 예. 그래서 딱 그때 이제 공연이 임박해 있었고 자 이제 오케스트라도 왔고 배우들도 왔고 자 이제 마지막을 향해서 달려가자라고 하는데 그날 저녁에
딱 그날.
보신 시츠프로브까지 간 거예요. 그런데 이제 오후 연습 안 해도 됩니다. 이렇게 돼서.
봤는데 감독님도 이제 눈물을 보이고 계시길래 이렇게 가서 감독님 고생하셨어요 이렇게 딱 안았는데 앉자마자 펑펑 우시는 거야 갑자기. 울고 있다가 갑자기 이렇게 안아드렸더니 그때 갑자기 이렇게 확 우셔가지고. 네.
무너지지.
엎어지니까 정말 절망적이어서 6개월 동안 정말 힘들었어요.
그래서 중간에 몇 번 계약을 파기할까도 생각을 했었어요.
그랬겠죠. 택배 그리고 음식 배달을 했는데 하루가 기억나요. 택배를 막 하다가 그냥 가만히 서 있는 차를 제가 긁어버린 거예요.
아, 그랬어.
근데 한 7, 8만 원 벌려고 했던 일인데 거기서 한 8, 90만 원이 날아가 버리니까.
그치. 미치겠다.
내가 왜 이러고 있지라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었고 너무 허탈하더라고요.
알바를 엄청 했죠. 닥치는 대로 일을 했죠. 카페 알바도 하고 뭐 배달 음식 포장하는 것도 하고 진짜 닥치는 대로 일했어요.
진짜 기다려주셔서 고맙네요. 그래도.
근데 그런 것들이 모여서 다시 그레이트 코미디 팀을 만나니까 훨씬 더 애틋하고 너무 소중하고 그냥 또 이것도 하나의 경험이고 이런 것들이 다 쌓여서 또 무대에서 발산하지 않을까. 근데 오늘 발라가는 조금 더 소리 지르면서 해볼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근데 사실 요즘도 하루하루가 요즘도 사실은 살얼음판 같아요. 예.
왜요? 아, 또 이제 중단될까 봐.
네, 중단되는 거는 너무 당연한 거니까 모두의 안전한 게 가장 중요한 거니까.
기약이 없으니까 한번 멈춰지면.
우리 정혜선 선생님께서 많이 우시네요. 예.
또 배우의 또 마음을 이해를 하실 수 있겠죠.
네.
아니, 선생님 왜 이렇게 또 우세요?
어떤 부분 때문에?
안쓰러워서.
안쓰러워서.
아, 이렇게 안쓰러워해 주시는 선생님들이 계시니 더 힘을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당나귀 귀에서 가장 승아가 좋아하는 그 출연자는 누구야?
진이 언니요.
헤이진이. 아이, 그럼요. 헤이진은 아무도 못 잡아요.
언니가 퀴즈 유튜버잖아요.
아, 퀴즈.
그래가지고
퀴즈. 저 퀴즈 내는 언니가 아니고요. 예.
지금 소통이 지금 전혀 안 되고 있죠?
예.
예, 두 분이서.
근데 저런데도 계속 대화가 끊기지 않는다는 게 너무 신기해요.
신기하다.
예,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언니가 퀴즈 유튜버잖아요.
아, 퀴즈.
그래가지고 조금 많이 보거든요. 그래서 언니랑 합방하는 게 꿈이에요.
언니하고.
합동 방송.
아, 같이 방송하는 거? 그거 언니도 좋겠는데?
합방이라고 했을 때 좀 놀라셨죠?
뭔 얘긴가 싶어가지고 너무 줄임말을 난 못 알아들어요.
아니, 합방은 남녀 합방인 줄 알고 놀랬죠. 남녀 합방인 줄 알고 놀랬죠. 아니, 세종대왕이 그냥 놀래서 일어나시겠어. 그 합방인 줄 알았더니
합동방송.
합동방송.
네.
그중에서 두 번째 좋아하는 출연자는 누구야?
두 번째요?
응.
동훈 원장.
아, 동훈 원장.
그러면 동훈아, 저기 나 지금 당황.
지금 뭔가 원하는 답이 안 나온 거야, 그죠?
본인 얘기해야 되는데.
답정론데 지금.
예.
더 덥다. 우리 지금 당황했어. 그러면 승아야, 승아 엄마는 나를 팬이라고 했는데 승아는 나 안 좋아해? 거기 출연자인데?
진이 언니랑 공동 1위. 진이 언니랑 공동 1위.
센스도 있다, 센스.
고마워. 난 또 거기서 빠지는 줄 알고 섭섭하려고 그랬어. 삐짐.